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입니다. 오늘은 도시개발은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부탁드리고 싶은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우리 영상의 배경은 지금까지 함께했던 인구 100만의 지옥불반도가 함께하고 있고요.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죠. 우리 시티즈 스카이라인이 이제 조금 있으면 출시 1주년을 맞이합니다. 벌써 1년이에요. 짧기도 하고 긴 것 같기도 하고요. 출시 때와 대비했을 때 뭔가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긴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 하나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출시 1주년 이야기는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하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들께 요거 하나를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시티즈 스카이라인 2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 평범한 초보자 가이드 영상이 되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도시를 주로 만들 때 이런 돈 무한, 모두 해제 이런 거 없이 이제 맨 땅에서부터 하나씩 돈 벌어가고 연락해가면서 도시 플레이하는 이쪽에 중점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초보자도 쉽게 이제 인구 10만 요 정도까지 도시 망하지 않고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는 그 정도 영상을 하나 생각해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를 위해서는 처음에 도시를 시작할 때 어떤 부분이 어렵고 어떤 부분이 힘든지 딱 짚어가지고 알려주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거기에 큰 문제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대략 10년도 더 전부터 이제 심시티부터 시작을 했었고요. 도시건설 게임을. 그리고 시티즈 1도 정말 오랫동안 많이 플레이했었죠. 그렇게 충분히 알 만큼 안 상태로 시티즈 2를 시작했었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어떤 부분을 이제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고 어떤 부분에서 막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한테는 이제 너무나도 익숙해진 게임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제가 초보자 가이드 영상을 만듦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발생하고 말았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제대로 된 완전 초보자용 가이드 영상을 만든 적은 없었죠. 가이드 영상이 있긴 했는데 이제 그거 같은 경우는 중급자용이라는 태그를 달고 이제 조금 더 어려운 도시 이론들을 많이 다뤘었고요. 설명이 길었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플레이하시고 좋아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플레이하면서 이 부분이 어려웠다, 이 부분이 힘들었다, 또는 이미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잘하고 계시는 분들께도 이 부분을 사람들이 어려워할 것 같다, 이 부분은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그런 부분들 최대한 많이 반영해가지고 시티즈 스카이라인 가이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게임이 나온 지 1년인데 이 정도 제대로 된 가이드 영상 하나쯤은 있어줘야지 또 새로운 우리 뉴비들도 유입이 되고 아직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도움을 받고 이렇게 할 수 있어가지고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조금 도와주셨으면은 좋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메인 내용은 말씀드렸고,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우리 지옥불반도 열차 주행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시뮬 속도가 정말 느리기 때문에 우리 철도 중앙선 한 바퀴 도는 데만 해도 진짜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 몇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가지고 조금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철도 주행 같은 경우는 일단은 중앙선이랑 운하선은 할 거고요. 화산선은 사실 터널이 절반이라 가지고 의미 없을 것 같아서 굳이 하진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버스, 전차, 글쎄요, 하나씩 정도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또 너무 이렇게 주행 영상만 올리면 사실 좀 루즈해지기도 하고 이 시청률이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어느 정도 선이 뇌절이 아니고 딱 적절하게 도시를 둘러볼 수 있을 지점인지 제가 고민을 좀 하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지옥불반도 외전 마무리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뉴라인시티도 얼추 중반부는 넘은 것 같아요. 이제 후반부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처음부터 이제 단기 컨텐츠로 준비했고 애초에 벽 안에 있다 보니까 도시 면적도 좁았죠. 그래가지고 뉴라인시티도 아마 그렇게 멀지 않은 또 아마 끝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주요 콘텐츠들 끝나면은 이제 새로운 도시 만들러 가야겠죠? 이것저것 아이디어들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아직 확정된 건 한 개도 없고요. 지금 당장 새 도시 들어갈 건 아니고 그래도 한 11월 말 12월은 돼야지 다음 도시 들어갈 것 같기 때문에 그때까지 열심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다른 게임 하나쯤 툭 하고 튀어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짧은 부탁 말씀 그리고 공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